자, 안녕하세요, 몽입니다. 오늘은 나고야 여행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이야기고, 일단 체크아웃은 조금 빨리 했고 우버택시 이용을 했는데 쿠폰 등록이 쉽진 않더라고요. 미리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하고, 호출에서 쿠폰 이용하니까 조금 저렴하긴 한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출발하자마자 유니클로로 출발을 했고, 나고야역에 있는 유니클로가 이번 여행 코스 중에 아이 입장에서는 꼭 가야 하는 곳이었습니다. 뭐 있는지 대충 아시죠? 거기 가면은 이렇게
오호, 아, 키티. 아, 오케이. 키티도 만든답니다.
그 캐릭터 몇 개 골라가지고 티셔츠 프린팅 할 수 있는 기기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가는 건데, 어, 일정에다가 여기를 가장 먼저 짰던 이유는 티셔츠를 제작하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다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요거 못하면은 되게 아이가 서운해할 것 같아서 가장 먼저 마지막 날 해야 되는 거는 유니클로 티셔츠 만들기, 그 다음이 노리타케숲, 그리고 이제 다시 역에 와가지고 공항 가서 된장 돈까스 먹으면서 일정 마무리하는 형태였는데, 유니클로 가서 아이가 몇 개 이렇게 캐릭터들 골라가지고 배열한 다음에 티셔츠 부탁을 하고,
유니클로 가방인데 유니포토라고 하죠. 이거 잘 만든 것 같습니다. 가성비 뭐 지존이지. 요즘에 유행하는 입문템들은 거의 다 있습니다. 여기 그 엠에이 원 자켓 스타일도 있고 칼하트 디트로이트 느낌도 있고 고프코어 룩도 꽤나 있는 것 같고 그 요시다 포토 느낌도 웬만한 건 다 있어요. 이런 가방들 괜찮고 코메다 커피 티셔츠 있습니다. 마법입니다. 싸다고 시작했는데 이제 이렇게 하면 삼십만 원 기본인 거. 어떤 리뷰 보니까 이게 엘에이 다저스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주니치 드래곤스입니다. 네. 전 이것이 유니클로 마법. 조금 산 것 같았는데 영수증이죠. 한 묶음입니다. 싸서 오는 건데 싸게 성공한 적이 없어요. 유니클로 왕창 샀어요. 면세 아니면 이렇게 못 사지 라고 말하고 한국 가서도 이만큼 사요. 매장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나고야. 쭉 끝까지 안 보여요.
계산한 다음에 이렇게 영수증 제출했더니 제작 시간까지 이십사 분밖에 안 걸렸어요. 옷 도안하는데 아무리 오래 걸린다고 하더라도 괜히 결정장애 때문에 오래 걸리는 거지, 적당히 재미있게 한 오 분 십 분 놀고 프린팅하는데 계산하고 하면은 뭐 삼십 분 언저리면 끝나는 것 같았습니다. 요게 갑자기 저희 식구들도 여기서 멍해진 게, 오래 걸리면 맡겨놓고 한참 돌아다니다 다시 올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일정이 틀어진 거죠. 이십사 분만 기다리면 되니까 십일 층 바로 위에 있던 식당에 올라가서 식사했습니다.
Wow, view가 기가 막히네. 아, 하나, 둘, 셋. 이야. 일단 비주얼 합격입니다. 반찬들도 그렇고. 나고야역에서 한 끼 즐겨봅니다. 십이 층이고 식당 이름은 몰라요.
밖이 시원하게 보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날씨도 좋아가지고 바깥 경치 보면서 먹는 맛이 있었습니다. 가벼운 도시락 같은 느낌이었는데 저는 게살 올라간 도시락 밥 뭐 이런 거였는데 괜찮았습니다. 약간 슴슴하니 먹을만 했고요. 구이 메뉴 시켰던 식구들 메뉴도 나쁘진 않았습니다. 가볍게 한 끼 식사했고 가격 적당했습니다. 슴슴하게 즐기니까 뭔가 먹을 때는 약간 싱거운가? 이런 느낌이었는데 먹고 나서 괜찮았고요. 먹자마자 이제 내려가니까 유니클로 티셔츠는 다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찾아오면 되는 거였는데, 아, 여기 그 십일 층 유니클로는 잘못하면 길 잊어버려요. 엄청 크다 뭐 이런 내용이 있는 곳이었는데 진짜 엄청 큽니다.
추억 한 장입니다.
주니어가 만든 헬로키티 유니클로 티셔츠고, 이거 하고 그 나머지 쇼핑 조금 하다가 택시 타고 노리타케 숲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문이 자동으로 열립니다. 신기하네.
여기서 원래는 계획이 백화점 근처 어딘가에다가 짐을 맡기려고 했는데, 요거 짐 맡기는 정보가 지하철 거기 백화점 통로 같은 데 있는 데는 당연히 다 찾고 어디로 가야 되고 뭐는 어떻고 막 설명이 많았는데 막상 보니까 진짜 다 찾더라고요. 그런데 짐을 다 들고 다니면서 여행을 했는데 마지막에 알게 된 건 뭐였냐면, 기차 타러 가는 길에 있는 우측으로 딱 보이는 코인 짐 보관소는 여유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예쁘고 번화가처럼 돼 있는 데서 조금만 이동하면 되는 기차 타러 가는 길에는 코인 보관소 넉넉했습니다. 널널했어요. 그거를 네, 뭐 실수 끝에 아는 거죠 뭐. 그리고 노리타케숲 들렸는데
이온몰에 노리타케 숲이라는 데로 왔는데 잔잔한 느낌 좋습니다. 공기 맑은 느낌이고 가볍게 산책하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가볍게 돌기 좋은 산책로고 잔디밭 느낌 좋네요. 이게 막상 기르는 건 엄청 어렵다는데 보는 건 늘 만족스러워서 욕심은 살짝 났다가 관리하는 거 보면은 음 하는 게 잔디밭인데 뭐 그거랑 해서 잘 돼 있습니다. 뒤에 있는 건물도 예쁘고 이런 숙소 있으면 하루 정도 머물고 싶긴 하겠네요.
주니어하고 내무부 대표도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이온몰에서는 사실 살 게 많지는 않았겠죠. 왜냐면 여기저기서 워낙 구경을 많이 했으니까 조금 구경하다가 다시 나고야역으로 왔습니다. 좋다는 분들도 많겠지만 저는 뭐 노리타케 숲은 휴식을 취하러 가는 느낌이면 괜찮을 것 같긴 했는데, 음... 그 전에 있었던 도파민의 양, 재미있었던 일정 대비 조금은 그냥 잔잔한 느낌이라서 그냥 돌아오지 뭐 이런 느낌이었는데, 오는 길에 도요타 팔십육 봐가지고 좀 반가웠습니다. 아, 이건 뭐 한번 밟아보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기차 타고 오는 길에 요시노야 보여가지고 주니어하고 여기 급 달려가가지고 한 끼 먹었습니다. 일본 가면 한 끼 먹고 싶잖아요. 뭐 대단한 재료가 들어있는 건 아닌데 가성비 뭐 완전 대박이죠. 뭐. 엄청 맛있게 먹었습니다. 주니어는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했고, 저는 시간만 아니었으면 이 인 삼 메뉴 내지는 사 메뉴 정도 하고 싶었는데 진짜 먹고 싶었는데 그냥 두 개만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왜냐면 그 다음 것도 먹어야 되니까요. 네, 그렇게 이동을 했고,
非常感谢各位乘坐。
え本日もご乗車くださいまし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名鉄のまたのご利用お待ちいたしております。お出口は右側です。ドアから離れてお待ちくださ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終点中部国際空港でございます。
특급 끊으니까 좋기는 한 거는 확실히 덜 쓰고 여유로워서 좋았습니다. 나고야역 도착했을 때는 한산한 느낌이 좋았고, 이게 약간 본능에 가까워지더라고요. 도착해가지고 코메다 커피 보이니까 먹고 싶어가지고 코메다 커피 들어가기 전에 가방 무게 한번 확인해가지고 수화물 무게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딱 맞춰서 한 개양 넘지 않게. 그러니까 이것도 찾아보니까 한국에서 나갈 때는 한국 공항에서 내보내주고 여행사가 에어로케이 쪽에서 해주니까 약간은 여유 있게 통과시켜주는데 들어올 때는 짤없다 그런 내용들이 있어서 진짜 칼같이 맞췄는데 어휴, 칼같이 확인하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잘 맞추고 검사 잘 받은 느낌이라 기분 나쁘지 않았고요. 당연히 그 다음은 코메다 커피 또 갔습니다. 가고 싶어요, 코메다 커피. 그래서 메뉴를 쭉 봤는데 일단 안 먹은 메뉴 다 먹어봐야 되잖아요. 또 몇 가지 메뉴를 시켰습니다. 뭐 샌드위치 들어있고 치킨 튀김 들어있고 한 걸로 쭉 주문을 했고, 그 다음에 이게 휘핑크림 같이 크림이 올라있는데 안에 뭐가 이렇게 끼어있는 것처럼 보이길래 아, 요 메뉴도 안 먹어봤으니까 이번에는 베리에이션 음료들 다 먹어보겠다고 마음먹었기 때문에 그냥 커피 아니고 조금 비싼 가격이긴 한데 뭐 특별해 보여서 주문을 했고요. 주니어 역시 조금 컬러풀한 메뉴를 시켰습니다. 그거 주문해놓고 나고야 공항에서 기다리는데 여기는 사실 제가 볼 때 한 가지 아쉬웠던 건 다른 코메다 커피와 다르게 따뜻한 수건이 아니었습니다. 식어서 나와서 조금 서운했고, 음료하고 튀김 메뉴가 나왔을 때 와, 이거 뭐 샌드위치에서 먹어봤는데 치킨도 그렇고 샌드위치도 그렇고 정말 맛있었습니다. 전문점 수준이죠. 이 가격에 먹을 수 있을까요? 한국에 있는 커피숍에서는 절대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진짜 맛있어가지고 기분 좋게 먹었어요. 그러니까 점심에 먹었던 메뉴가 경치는 좋았지만 아점 비슷하게 먹어서 조금은 속이 허전한 느낌이 있었는데 코메다 커피에서 든든하게 저녁과 간식 사이에 약간 과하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저의 배고픔을 달래줬고요. 그리고 메뉴도 봤는데 아, 이건 뭐 코메다 커피 다음에 가면 또 먹을 겁니다. 못 먹어본 메뉴가 너무 많아가지고 갈 때마다 웬만한 메뉴는 다 먹어볼 것 같아요. 올킬에 도전합니다. 뭐 난 메뉴도 있었던 것 같고 코메다는 사실 뭐 그냥 사랑입니다. 그리고 나서 공항 돌아다니는데 진짜 좋았던 게 뭐냐면은 공항 활주로 주변에서 사진 찍을 수 있는 게 와, 너무 낭만적이더라고요. 뭐냐면 제가 요건 나중에 다른 에스엔에스나 이런 데도 쓸 건데 요즘에 약간 감성충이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여름만 되면 그런 걸 느낄 만한 이유들이 있으니까 비행기를 보니까 지는 해가 보이고 지는 해에다가 시선을 집중하니까 주변이 어두워지더라고요. 그랬습니다. 네. 그냥 그런 생각을 혼자 할 수 있어서 좋았고 비행기 착륙하는 거 찍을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저희 나라는 뭔지 아시죠? 딱 오면은 여기는 군사공항이라 사진 촬영을 할 수 없고 라는 이야기를 매일 봐야 되는 대한민국의 국민 입장에서 나고야 공항에서 활주로 찍는 느낌은 정말 좋았던 게, 정말 수십 명의 그 사진 동호인 분들이 비행기 착륙하는 모습, 쉬지 않고 찍는 모습 보면서 진짜 부러웠어요. 이걸 찍을 수 있다니. 그리고 바닷가와 넓은 잔디와 비행기 착륙할 때 느낌 이런 거를 눈으로 볼 수 있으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정말 좋았어요.
나고야 공항입니다. 와, 기가 막혀. 탁 트인 느낌 엄청 좋은데 세상 더워요. 어, 여기 나고야 이런 데처럼 한국도 공항 이렇게 사진 좀 찍었으면 좋겠네요. 예, 촬영하시는 분들 성지네요, 성지. 경치 예쁘고 사진이 잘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나고야 한국의 대전 같다고 노잼 도시라고 했는데 그 정도는 아니었고 푸근한 느낌이 좋았습니다. 예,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겠지만 기대를 했던 것 중에 하나 실패한 거는 선동열 투수랑 이종범 선수가 있었던 예전을 지금 생각하면 안 되지만 그 나고야의 태양 선동열 그리고 이종범 흔적이 남아있을까 주니치 드래곤스 경기를 보러 가고 싶었는데 올스타 브레이크 구간이라서 경기는 못 보러 갔어요. 경기 없어서 아쉬웠고 구장에 가면은 그래도 흔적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확인 못 해가지고 그게 좀 아쉽습니다. 아마도 다음번에 시즌 중에 오게 된다면은 야구 경기, 농구 경기 이런 거는 꼭 볼 것 같습니다. 나고야였습니다.
푸드코트 얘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이거는 뭐 검색해보시면 약간 악명 높아가지고 패스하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그 다음번은 나고야 갔으니까 꼭 먹어야 되는 거 있죠. 된장 돈까스. 그거 먹어보기로 해가지고 된장 돈까스집 갔는데, 여기는 시그니처 메뉴 몇 가지를 주문을 했고 식구가 셋이니까 다 다른 메뉴 주문을 했고 기다렸는데 어떤 메뉴도 다 맛있었는데 거기서 나온 메뉴들을 더욱 즐겁게 즐길 수 있었던 건
넘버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와,
와우.
맛있어요.
맛있어요. 보기 좋아요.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와.
감사합니다.
된장 돈가스 먹으러 왔는데 한국말로 유쾌하게 해줬습니다. 이런 게 서비스지.
직원이 굉장히 쇼맨십이 있더라고요. 영상 찍을 거냐 해서 무비? 오케이 했더니 갑자기 준비! 하더니 레디! 쫙 부어주니까 지글지글 소리 나면서 딱 찍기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맛있게 한 끼 즐겼는데 요거는 나중에 여기서도 먹을 것 같고 본점도 한번 가서 더 먹을 것 같긴 했습니다. 제가 뭐 맛 아무리 설명해봐야 음식 맛이라는 게 사실 여러 가지 비유와 상징을 통해서 그렇게 느껴지지만 실제로 중요한 거는 직접 경험해 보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뭔가 익숙하게 생각하시는 코스트코나 이런 데서 파는 돈가스 소스 느낌은 아니었고 조금 산미가 많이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의 돈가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기회 되면 한두 번 더 먹을 것 같았고요. 거기서 그냥 제 성격이 이러니까 그 돼지 모양 그림 있는 앞치마하고 사진 한 장 찍고 식사 마무리했습니다. 뭐 식사 메뉴는 셋이 먹었는데 한 사만 얼마 나왔으니까 뭐 나쁘지 않죠. 한 만 오천 원 정도씩 하는 것 같았고 음식 메뉴는 다 만족스러웠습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은 해외여행 가시면은 여러 가지 이유로 술하고 담배 사시더라고요. 면세해주니까 사시는 것 같은데 저는 술도 거의 안 하고 담배도 안 하기 때문에 갔다 올 때마다 향수를 하나씩 사는데 이번에도 여름에 뿌리기 좋은 향수 하나 사가지고 일본 여행은 그렇게 마무리했습니다. 못 먹어본 거는 닭날개 메뉴 빼놓고는 이번 나고야 여행에서는 거의 웬만한 건 다 먹어본 것 같고요. 가볍게 청주 진짜 금방 도착했고 도착해가지고 거의 사만 원에 가까운 주차료 내고 나고야 여행은 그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잔잔한 느낌 좋았고 설명에는 나고야는 한국의 대전 정도 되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저는 낚시를 겸할 수 있고 몇 가지 조건만 충족이 된다고 하면 그냥 잔잔하고 포근한 느낌이 좋아서 또 갈 것 같았어요. 오사카 갈 때는 진격의 느낌으로 갔거든요. 저한테는 여름이란 계절이 조금은 힘들고 감성이 꽉 차오르는 그런 느낌의 계절인데 작년에 갔던 오사카는 마음에 차있는 기분이 지워질 때까지 걸어야 됐다면 이번에 갔던 나고야는 조금은 푸근한 느낌으로 적당히 잘 돌아다니다 온 것 같습니다. 음, 나고야 여행 추천하냐고 물어보신다면 패션 좋아하시고 잔잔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사카에 주변으로 한번 갔다 오시는 거 괜찮을 것 같고 지난번에 제가 올려놨던 두 번째 날 이야기처럼 시라카와고 꼭 갈 것 같습니다. 장어덮밥 뭐 이런 것들 괜찮았는데 눈에 보이는 대로 조금씩 조금씩 즐기면 괜찮은 동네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마지막 날 영상은 이렇게 가볍게 끝내면서 이 영상까지 내 편의 나고야 영상, 어쩌면 조금 지루할 수도 있는데 제가 이렇게 찍은 이유를 주변 지인들한테 말했거든요. 요거 말씀드리면서 제 영상을 마무리할 겁니다. 뭐냐면 유튜브 특성도 그렇고 쇼츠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유로 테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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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르는 게 유리하긴 한데 제가 블로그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일들을 하다 보니까 막상 이게 좋은 거 좋은 거 좋은 거 올리다가 진짜 좋은 건 너무 잘해야지 하다가 못 올리는 경우도 있고 나중에 감성 떨어지면 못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요번 건 그래서 그런 거랑 상관없이 제목에 다 쓰고 썸네일에 같은 거 다 쓰고 정보 공유 차원상 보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느낌으로 내용 싹 다 담아서 찍어본 겁니다. 약간은 약간 올드 스쿨 느낌이죠. 예전 느낌으로 있는 내용 다 담아서 제가 나중에 봐도 아, 그때 그래서 이렇게 찍었구나를 보려고 찍었고, 저처럼 이제 모든 게 진짜 시간 단위 분 단위로 궁금하신 분들, 갔더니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궁금하시는 분들 위해서 조금은 자세한 영상 몇 편 찍어봤습니다. 여행을 또 다음번에 언제 어디로 갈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고 싶긴 한데, 일단은 아마도 낚시 영상이랑 다른 영상들로 찾아오겠죠. 다양한 영상들 꾸준히 만들어서 소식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나고야 영상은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고, 부족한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재미있는 영상, 도움이 많이 되는 영상 만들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